시작.
이제
시작해요.
아니, 선수를 해야 돼.
이제 선수 했잖아요. 이제
저걸로 바뀌었다. 저도
어째 선수가 더 좋잖아요.
원래 선수 1점 2점 선수 낫지.
예, 이건 점수 없기 때문에 선수가 나아요.
선수 낫지.
예, 시계를 갖고
사실상
그래, 선수 쓰기 편안하지.
두세요.
한수비 합시다.
우리들은 뒀고 이제 다음에 보자.
우리 두 사람밖에 없잖아.
시계 넘어지.
네 사람밖에.
우리 여섯이에요. 6명. 오늘은 6명.
6명.
예.
그럼 둘이 뛰면 되잖아. 근데 졌어?
뒀어요. 예.
아니, 저분하고 또
영파가 뒀지.
떴어?
그럼 판 관리가 안 되잖아. 쉽게 얘기해서 똑같이 판을 다 못 뛰잖아.
예.
어.
이 조용호가 더 이분도 더.
그래서 대회에서도 보니까 쉬더라고, 쉬게 돼, 다.
아, 그렇지.
작은 한 10명이면 딱 맞추면 딱 되는데, 소리를. 10명이면 딱.
아, 더워, 그거는.
요 카메라 요거는 자전거 탈 때도 가지고 다니면 본인도 혼자 찍어지겠네.
이거 없어서 이렇게 딱 끼고
이 자동으로 돌아가는 게 돌아가지는 않아도 고정으로 돼가 있잖아. 야, 이거 한번 장만해야 되겠네.
돈에서 뭐.
자전거 탈 때 찍고.
내가 정보 하나 알려줄게.
쓰는구나. 그래서 막 쓰는구나.
동호회 가서 그 얘기를 해. 그 얘기를 해. 서대문은
막 쓰는구나.
서대문구청. 서대문은 자전거를 타는 사람들이 사고를 났을 때 구청에서 나서 보상을 해줘.
내가 말이야, 이거.
보상을 해주고.
보상을 해줘. 그러니까 뭐 보험 안 들었어도 그거하고 관계없이.
서울청에서.
예, 서대문에 구 주민이라면 주소만 돼 있으면
그러면은 다른 지역 사람은 안 되네.
안 되지. 그리고 이사 가야지. 그러니까 그거를 영등포도 그거를 건의해가지고 만들어야 돼.
서대문으로 이사 가야 되겠네.
서대문은 그 본인이 다치든가 또 남의 피해를 주든가 자전거 타다 그러면 다 구청에서 다 보상을 해줘.
그럼 뭐 보험에서 받아니까 구청에서 치료받고 이러는 게 두 가지 되지는 안 하잖아.
두 가지 모르겠어요. 그거는 모르겠는데 보험 여하튼 구청에서 보험 없는 사람은 다 저거 해줘.
그러면 그 구청에서 잘해놨네 그러면.
그렇지. 그러니까 서대문으로 이사를 가야 돼. 자전거 타다.
야, 시계 눌러라.
잠시만.
제가 눌러드릴게요.
야, 서로 점수 하나도 못 얻었네. 네? 서로 점수 하나도 못 얻었네.
프로로 가, 그냥.
거기서 나가는 바람에 이겼잖아요.
장기가 더 웃겼네.
안 되지.
좀 더. 아, 여러분 그래도
방이 길지 않아?
많이 남겨주세요.
조용호의 신경은
어, 그것도 입고 있고 다 많이 입고 있어.
아, 이제 예, 자다가 나온다 나온다 하면서 돌다가 안 나오네. 맹문에 들어가서
예.
아, 더워가지고.
네네. 게임은 아니지만 뭐,
에어컨을 지금 틀면은 안 되는 거 아니야?
뭐 공원에서요.
그러니까 에어컨 안 안
공원. 예, 좀 멀긴 한데 아무튼 있어요.
그러니까 밤에 창문을 다 열어놓고 잘 수는 없고.
아, 예, 예.
이 사이지 아주 말인지 사이지 배우세요.
안 되는 거지.
소리.
아, 예. 아, 나 왜 막 죽어 있냐? 아, 나 아, 야, 나 다시 한 번 올리자.
이게 좀 어떻게 시원하게 만들지?
전화 받는 거 좀 해야겠다. 야, 아, 진짜 마 죽이면 좀 그런데. 아, 그래도 야, 말을. 아니야, 전화 받고 있는 상태를 이렇게 막. 아, 야, 너무 오래 안 두면 좀 미안하니까 그렇지. 한 판만 봐. 아, 근데 어차피 나 죽었는데? 막 못 살리잖아.
내비쳐 내가 알아서.
아, 근데 요거 올렸을 때 요렇게
손 뛰라고 손 뛰어.
이렇게 어차피 안 죽어가지고.
그렇게 뛰어.
그게 좀 낫긴 하겠네. 근데 아무튼 나는 죽는 거지. 나는 못 사는 거지. 아, 예. 좀 먹을 때 차가 낑기니까 좀 답답하겠네. 이렇게 하면 이제 차가 못 움직이겠다. 아, 많이 그래갖고 언젠가 너무 많이 아니, 똑같아.
내 말도 이렇게
안 본다 진짜.
뭘 봐요, 뭐. 뭔 판들이 뭐야, 뭐. 한번 꺼내놔야 돼.
이거 나 필요 없어. 그냥
꺼내놔야 돼.
아까 그 저번 그거 있잖아. 그 막 마지막 때니까 막 엄청 세게 막 팡팡 뛰는 거.
저거 지금 먹어봐야 돼. 말도 시끄럽네.
이게 살고.
말을 맛있겠는데 콩 먹어.
처음 판장기 하면
불러주겠어. <laughs>
이거 한번 더 볼까? 아, 이것도 될 것 같아. 사냥을 시작해볼까? 어, 잠깐만. 오바잖아. 입니다.
네.
기포를 내가 지금 잡을 수 있거든.
해봤어?
이거 봐, 이거 주면
상근.
자원, 자원.
자원인가?
자원.
자원도 나온다, 야.
그러면 그냥 1점밖에 이득이 아니야. 어차피 사주고 상 거니까. 존나한 게 아닌데 그래도 두 개 주고 한 개 먹으면 큰 이득이 아니야. 더 큰 이득이 없어.
나이 좀 멋지게 좀 말을 입어서 듣기 좋게. 나이가 배우는 적게 먹어서 배우는 적게 먹어서 버틴다고 그래요. 나이가 적게 먹기 때문에 장기를 덜 배워서 버틴다고 그래요.
응? 네, 잘못했네. 어.
아니, 이게 뭐냐?
저 보러 먹어도 좋은데.
아, 저기 죽는구나.
아,
저게 죽구나.
저기 죽는.
근데 이 저 보러 먹어도 좋지. 이거는 기신 매드는 못 써. 그거 먹어야지. 그거 뭐 좀.
원래 그거 물 먹었어야 하네.
예?
원래 저걸 먹었어야 해.
저거 먹어도 좋아요, 이렇게. 그게 얘를 기물이 별로 별로.
김치스만 그래.
이 비싸대서. 조절 아깝긴 아깝다. 아까워요.
아니, 저기 또 저기로 올 수 있구나.
끝내서 <laughs> 애나.
숨이 있어, 아직. <laughs> 숨이 까딱까딱.
이거 올라갔어. 이게 더 못 올라가는구나. 나 배려해야 되는데. 배려해야 되는데.
나도 못 봐서 순간 왜 손이 같이 그냥 들어갔어.
올라와 버린다, 얘, 수고가.
저는 이게 힘을 없겠네.
아이고, 저기 나. 아, 참.
아까 죽는 게.
중앙이었습니다.
야, 영어야.
야, 뭐라.